요즘 볼만한 애니가 없어 오랜만에 가면라이더를 정주행하고 있는데 문득 떠오르는 것이 있다. 가면라이더 빌드 일 화 마지막 화에서 반조 류우가의 바지 지퍼가 열렸다는 개그 장면이 존재하는데 이 바지 지퍼는 언제부터 열렸던 걸까? 나는 궁금증을 이기지 못하고 조사를 했다. 조사 결과 일 화에서는 주인공 키류 센토가 말하길 서로 처음 만났을 때부터 바지 지퍼가 열려 있었다고 언급한다. 그럼 정말로 처음 만났을 때부터 바지 지퍼가 열려있던 걸까? 확인을 위해 반조 류우가와 키류 센토가 처음 만난 장면을 살펴보면 정말로 바지 지퍼가 열려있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이후에도 계속해서 열려있는 상태로 진행이 되었다. 다음으로 마지막 화에서는 또다시 키류 센토가 말하길 에볼토와 싸우기 전부터 바지 지퍼가 열려있었다고 언급한다. 그런데 에볼토와 싸울 당시에는 초반에는 바지 지퍼가 제대로 잠겨있지만 이후 에볼토가 반조 류우가의 몸을 이용해 키류 센토를 공격할 때부터 바지 지퍼가 열린 걸 볼 수 있다. 정리를 하자면 일 화 때는 키류 센토의 말대로 처음부터 바지 지퍼가 열린 게 맞지만 마지막 화에서는 처음부터가 아닌 싸우던 도중에 열린 거라고 볼 수 있다. 그런데 가면라이더를 주제로 이런 영상을 만든 놈이 또 있을까?